지원 정책이 아니다. 소비 진작 수요 자극의 효과가 크려면 전 국민한테 주고 단기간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소비 진작 효과가 있다는 건 통계적으로 입증이 됐고.
그건 이미 그렇게.
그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만약 세금을 내는 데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고정비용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지 않으면은 이 사람들은 가장 먼저 고용을 줄입니다.
네.
소비자에게 지급하는 방식으로 지난번 했기 때문에 재정 지원이 들어간다면은 성격 자체를 다르게 규정해야 된다.
음, 음,
긴급 자영업자 지원 자금이라든지, 예? 긴급 사업체 지원 자금이라든지 이렇게 가가지고.
아, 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저널 TV 시사끝장입니다. 지난 오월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이 됐었습니다. 어, 코로나 사태가 다시 확산하면서 이 차 재난지원금을 다시 또, 어, 지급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어, 정치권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문제, 어, 이준석 미래통합당 전 최고위원, 박원석 정의당 정책위의장과 얘기 나누겠습니다. 박 의원님, 정의당은 지금 줘야 되고 전 국민에게 다 줘야 된다.
네.
어, 이 입장인데 구체적으로 뭐 그 이유를 좀 들어볼까요? 준다면 또 얼마를 줘야 된다고 보는 겁니까?
일단, 일단 그에 앞서서 얘기할게요.
네.
이 지금 방역 단계를 삼 단계로 높여서 일정 기간 락다운을 하고 그래서 확산을 막는 게 비용 측면에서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네. 음.
이게 다시 이제 방역 단계를 낮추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끊는 게 지금 확산을 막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라는 점을 먼저 전제하고, 국회 내에서 뭐 여론이, 이론이 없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주자는 것에는 여야 간에 다 공감대가 이루어졌습니다.
음. 음.
다만 이제 방식, 뭐 정도 이런 게 차이가 있을 뿐이고, 일단 이제 전 국민 지급을 하자는 취지는 그렇습니다.
네. 음.
지난번 일 차 때도 이 논란이 있었는데 이게 선별 지급을 하려면 대상을 분류해야 돼요.
그렇죠.
거기에 따르는 이제 비용과 시간이 걸리고 무엇보다 이제, 예, 무엇보다 신속한 집행이 굉장히 필요한데, 예, 그 점이 하나 이제 그 전 국민을 지급하는 것이 간명하다.
음. 음. 어디까지 또 자를 거냐?
첫 번째이고요.
네. 음.
두 번째는 이게 작년 소득을 기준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랬을 경우에 선별하게 되면 지금의 소득 상태를 정확하게 반영을 못합니다.
아, 예.
특히 이제 소득, 저소득층으로 가면 더더욱 그런 요소들이 많아요.
아, 예. 예, 예.
수입이 들락날락하기 때문에.
음.
그 점이 하나 있고, 세 번째로는 어디선가 끊지 않습니까?
그렇죠.
칠십으로 끊든 오십으로 끊든.
어, 어.
그럼 바로 그 윗계층과 그 수혜 대상이 되는 계층 간의 소득 역진 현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과연 그 끊는 선이 합리, 합리성이 있느냐, 이 논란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음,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의 논란. 음.
뭐 낙인 효과도 부분적으로 있고, 그리고 이제 이재명 지사가 얘기하듯이 이게 그냥 지원 정책이 아니다.
네. 음, 경제정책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일종의 이제 소비 진작책이고 수요 자극책이기 때문에 그 소비 진작 수요 자극의 효과가 크려면 전 국민한테 주고, 또 지난번 일 차 재난지원금도 팔월까지 다 쓰도록 돼 있었잖아요, 설계가.
네. 예. 음. 그렇죠. 시한을 정해놨었죠.
시한을 정해놓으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그 돈이 잠기는 게 아니고 다 흘러나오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제 부양 효과가 있다.
음, 음, 음.
그 부양 효과를 통해서 경제가 돌아가면 또 이 재난지원금을 집행했던 그런 어떤 뭐 국채 발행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할 거 아닙니까? 그런 어떤 그 이 저 이 어, 이 재원, 재원을 추후에 세금이나 이런 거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예, 여력이 생긴다라는 측면에서 일종의 이제 선순환 정책이기 때문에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네. 음, 회수가 어느 정도 가능하다. 음, 음,
선별 지급에도 강력한 논리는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정의당은 근데 그 전 국민에게 줄 때 얼마씩 주자는 건가요?
어, 저희는 지난 뭐 일 차 재난지원금 수준에 준해서, 그러니까 지금 일 인당 삼십만 원으로 이재명 지사가 얘기하듯이 하면 십오조예요.
음, 음, 십오조.
십오 조고, 어, 십오 조를 전액 국채 발행을 해야 된다고 기재부 장관이 얘기하던데, 지금 십오 조면은 지디피 한 영 점 팔 퍼센트 되거든요.
어, 필요한 예산이. 네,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되는데, 지금 우리가 올해 국채가 지디피 대비 사십 점 사 퍼센트예요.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오이시디 평균이 백십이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오 퍼센트라는 점을 감안하면 여전히 이제 재정 여력은 있다고 봐야 될, 에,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주요 국가들의 그 이 채무 증가 속도로 봐도 우리가 오이시디에서 제일 증가 속도가 완만합니다.
좀 있다. 음, 네, 음, 아, 우리도 한 백십조 정도 늘긴 했죠.
그래서 그게 이제 관리재정 수지가 백십 조라는 건데, 그게 이제 지디피, 아, 예산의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아, 예, 예, 음,
미국은 일 년 예산이 사 점 오 달러인데 관리재정 수지 우리하고 똑같은 관리재정 수지 적자가 삼조 달러예요.
음, 아하, 어허, 네, 네.
거의 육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런 점을 감안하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좀 여유는 있다.
굉장히 재정적으로 건, 건전하다. 그래서 너무 그렇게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저는 근데 재정에 대해서 이제 고민해봐야 되는 게 저희가 메르스 때랑 지금 코로나 때랑 약간 다른 게 뭐냐면요.
네, 예,
메르스 때는 희한하게 재정이 좀 남아도는 부분들이 생겼어요. 건강보험 재정이 거의 한 십오조 정도 그것 때문에 흑자가 났었어요. 왜냐하면 병원을 덜 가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병원도 적게 간다는 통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 재정은 안 좋아지고 있죠. 그게 왜냐면 들여다봤더니만은 문재인 케어 이후에 이제 고착화된 거예요.
네, 음,
한국의 엠알아이 기계 보급 대수가 이제 오이시디 평균, 그리고 오이시디 평균 문재인 정부 그렇게 좋아하는데 두 배입니다. 거의 몇천억 원 정도 이제 추가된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저희가 지금 재정 상황을 보는 데 있어가지고 첫째로는 세금이 안 들어와요.
네, 음,
왜냐하면 올해 오십조 정도 덜 거쳤다 그러면 당연한 것이 오월 삼십일일까지 원래 종합소득세 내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일괄로 지금 팔월 삼십일일로 늦춰줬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이 없어요. 그리고 팔월 십일일에는 그럼 과연 자영업자나 아니면 뭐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되는 사람 중에서 다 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느냐. 못 낼 거예요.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감세라든지 아니면 자영업자에 대한 구체적인 지원이 먼저냐, 아니면은 지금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한 쿠폰성 지급을 하는 것이 더 먼저냐라는 것인데, 저는 우선 거기서는 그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만약 세금을 내는 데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고정비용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지 않으면은 이 사람들은 가장 먼저 고용을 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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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용의 한계를 느끼고 그렇게 사람이 고용을 잃게 되는 게 더 무서운 상황이거든요.
음,
지금 근데 재난지원금이라는 것, 소비 진작 효과라는 것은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방법이 없다 해가지고 이제 뭐 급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지급했지만은 다 우리가 이제 신용카드 포인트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그 용처나 이런 것들을 파악했잖아요.
음,
근데 이게 과연 백 퍼센트 긍정적인 방식이냐 했을 때 저는 다소 이견이 있는 게 저희 동네만 가봐도 노래방 업주들 같은 경우에는 재난지원금이라는 장식에 대해 가지고는 학을 뗍니다.
음.
예. 아, 나는 진짜 저 돈 몇십만 원이 없어가지고 고용을 줄이고 내가 지금 노래방 죽을 판인데 누구는 그거를 어?
음. 당장 죽을 판인데. 어.
오랜만에 소고기 사 먹고 할망구 안경 사줬더라 올리고 그걸 대통령은 좋다고 지금 안, 읽고 있으니까 되게 복상 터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결국에는 형평을 맞춰야 되는 것이고 더욱 힘들어하는 사람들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 저는 이제 아주 이제 예산 아껴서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저는 지난번에 재난지원금으로 혜택을 본 업종이 아니라 오히려 재난지원금의 온기를 전혀 받지 못한 업종들,
네. 사각지대에 있지만 진짜 어려운 그런 쪽.
이종, 이곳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원을 강화해야 되고요. 아까 음. 이제 데이터가 작년과밖에 없다 이런 이제 얘기했는데 어쨌든 올해가 반년이 넘어가면서 부가세 신고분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부가세 신고분을 보면 대충 그 업종이 지난번에 비해 가지고 매출이 어느 정도로 변동이 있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런 것들을 파악해가지고 피해를 보는 업종들에 구체적으로 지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예.
음, 지금 그 이준석 최고위원 같은 경우 그러면은 기준을 그렇게 선별 지급을 한다고 했을 때 기준을 어떤 걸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용어 규정을 다루게 되는 게 지금 일 차 재난지원금, 이 차 재난지원금 이렇게 가버렸습니다.
예. 예.
그런데 재난지원금이라고 함은 소비자에게 지급하는 방식으로 지난번 했기 때문에 여기다 이 차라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당연히 소비자에게 가야 된다고 이제 생각할 겁니다, 사람들이.
아, 음, 음, 아, 그때 전부 받았으니까 이번에도 그 전부 받는 쪽으로, 어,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규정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 줄 거냐 아니면 칠십 퍼센트 줄 거냐 이래버리면은 또 이제 그 싸우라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만약에 재정 지원이 들어간다면은 성격 자체를 다르게 규정해야 된다.
음,
긴급 자영업자 지원 자금이라든지, 예? 긴급 사업체 지원 자금이라든지 이렇게 가가지고, 왜냐 사업체가 무너지게 되면요 굉장히 취약한 고용들이 무너지는 겁니다.
아, 예, 음,
예, 저는 삼성전자가 지금 코로나 때 무너질 거라 보진 않아요. 갑자기 월급 못 주고 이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노래방은 분명히 직원 줄입니다.
네,
아니 근데 이제 지금 그 지난 그 코로나 대책에서 음. 발표했던 중소상공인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제도들이 있어요.
네,
물론 이제 그때 많은 비판이 대출 보증 중심 아니냐, 아, 이게 직접 이제 재정 지원하는 건 얼마 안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한계는 있는데 지금 중소자영자에 대한 지원이라는 게 전무한 건 아니고 또 지방자치단체별로는 긴급 경영, 긴급 운용자금 지원도 했어요.
네, 네, 음, 네.
서울시 같은 경우를 필두로 해서.
추가로 뭐 지난번 일 차 재난지원금 말고도 추가로 된 것들이 꽤 있죠.
예, 했, 했었죠. 근데 이제, 어, 지금 이제 경제 상황은 이게 이제 뭐 공급 측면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니고 수요에서 문제가 발생, 사람들이 돈을 안 써요.
네, 음,
소비를 안 합니다. 그리고 더 소비를 위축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이 감염병 상황이 커지면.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재난지원금을 지난번에 풀었을 때 단기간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소비 진작 효과가 있었다는 건 통계적으로 입증이 됐고, 또 이번에도 이제 추석 앞두고 푼다면 추석 경기가 지금 굉장히 걱정되잖아요.
음. 그건 이미 그렇게, 네, 데이터로 나온 바가 좀 있죠. 음, 음,
아까 이제 그 지적한 문제의식은 저도 이제 공감하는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중소자영업자에 대한 지원이라는 게 너무 이게 대출 보증 중심이다 보니까 또 까다로워요, 조건도.
음. 그 쉽지 않아요. 단계도 많이 거쳐야 되고.
그리고 그 단계 거쳐야 되는
어이가 없더라고 보니까 저도 보고.
예.
게 일 인 자영업은 지금 뭐 장사도 안 되지만 문 열어놓고 앉아있기 바쁜데 음. 언제 그거 가가지고 신용보증재단 가가지고 줄 서가지고 서류 작성하고 언제 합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훨씬 절차도 간소화하고 그리고 직접 운영자금을 지원하는 형태로 어, 그것도 저는 하반기 한 차례 더 검토해야 된다는 공감을 하고, 지금 이제 국민들을 대상으로 일종의 지원의 의미를 갖는 재난지원금을 준다고 했을 때 뭐 저는 그 이 소득 하위 뭐 몇, 몇 퍼센트를 대상으로 한 지원도 강력한 논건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지금처럼 어려울 때 그나마 좀 덜 어려운 사람은 좀 참고 더 어려운 사람을 지원해야 된다.
참고 견디고.
이 논리가 상당히 설득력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리고 노블리스 오블리주도 있는데 얼마 전에 공무원 요, 저 임금 이십 퍼센트 깎자는 주장을 했던 의원도 있었잖아요.
음. 음.
그 제가 제일 황당한 게 제가 선거 전에요. 제가 공무원들은 그거 소득이 하나도 안 줄었는데 왜 재난지원금 주냐 그랬더니만은 민주당에서 저래서 니네가 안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공격했어요.
어, 어,
뭐 그래놓고 지금 사실 법력권이랄 수 있는 조정훈 의원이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 하는 거 보고, 아니 그때 이미 재난지원금, 제가 일 차 재난지원금이라는 걸 구조를 만들 때 선거가 있다 보니까 다들 그냥 싫은 소리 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만약에 공무원이나 아니면 소득이 변하지 않은, 왜냐하면 봉급생활자는 매달 소득이 측정이 됩니다.
조정훈 의원이 얘기했죠. 음. 음.
음. 신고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사실 어, 재난지원금의 지원을 축소한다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고, 그걸 고민하지 않았던 게 저는 굉장히 지금 와서 큰 부담으로 다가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아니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뭐 재정이 무한정이 아니고 또 이 사태가 단기간에 종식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후에도 어떤 형태로든지 어, 재정을 동원한 이런 유사한 형태의 지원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 결국 이제 재원과 관련해서 뭔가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증세를 하든지 뭘 하든지.
음.
어, 그랬을 때 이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것과 추후에 음. 이 재난에 대비한 증세를 하는 걸 좀 연계시킬 방안은 없겠느냐. 그래서 상대적으로 고소득층이나 또 고액 자산가나 이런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에게 이, 이 누진적으로 과세하는, 뭐 저는 재난연대세 같은 걸 신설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미국의 그 누굽니까, 그 대통령 후보 하다가 중간에 버니 샌더스 같은
음. 네. 음.
샌더스. 예.
아, 샌더스 아저씨.
경우에는 아, 이 코로나 국면에서 이익을 더 많이 낸 기업들 같은 경우를 대상으로 이 재난연대세를 하자 뭐 이런 제안도 했었는데, 그렇게 연계를 시킨다면 추후에 이제 일종의 환수장치잖아요.
예. 예. 어, 네. 음.
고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음.
저는 그리고
음.
그게 더 합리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음.
제가 동네 돌아다니면서 자영업자분들이랑 얘기해 보면요. 지금 이 시국에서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팔월까지 납부 유예됐지만 그것도 팔월 삼십일일에 어떻게 내야 될지 지금 한숨인데, 더 큰 건 뭐냐면은 사 대 보험 같은 건 꾸준히 나가고 있다.
음,
건강보험료 같은 건 사업장이 계속 내야 되는데 이거 계속 연체되고 있다.
음, 아, 예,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의 보장성이라는 것도 보면 큰 틀에서 예방적 조처가 있을 것이고 어떤 건 굉장히 고급의 의료 서비스가 있을 것이고 어떤 것들은 굉장히 기초적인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의료 역량을 집중시키는 데 있어서도 저는 지금 고가의 의료행위라든지 다소 지금 불효불급하다 생각하는 의료행위에 대해 가지고는 정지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야 돼요. 보면은 그 정지라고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엠알아이라고 하는 것.
음, 음,
지금 과잉진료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보면은. 그리고 거기 건보 지출이 거기 수천억이에요.
음,
지금 엠알아이에 대해서. 사실 문재인 케어랍시고 자기들이 들여온 거 빼기 되게 힘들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런 결단들을 지금 내려놔야 되는 거지. 안 그러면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증세하느냐 마느냐로 더 크게 두들겨 맞아요.
음,
국민들한테.
음,
지금 국민들한테 아 잠시 지금 이제 의료 상황 위중하고 건강보험 재정이 지금 출렁이고 있으니까 이러이러한 의료 혜택 같은 경우에는 좀 축소를 하겠습니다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국민들이 싫어할 사람 없어요.
음. 네, 정치권의 재난지원금 논의는 일단 뭐 바로 그냥 불붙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 문제 관련해서 의견들이 여권 내에서도 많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 코로나 상황이 쉽게 진정될 그럴 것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과연 어떤 식으로 이 부분이 결론이 날지 이것을 또 한번 관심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